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적 오게 된 천성훈입니다. 일단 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 이제 경기 원정으로 올 때마다 되게 웅장하다고 생각하고 되게 뭔가 압도된다는 느낌을 받았던 경기장 중에 꼽으라면 이제 1순위로 꼽을 수 있는 경기장이고 팬분들도 너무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시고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. 선수는 일단 뭐 되게 베테랑 형들, 뭐 김진수 선수 그리고 링가드 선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용병들도 되게 좋은 선수라고 생각해가지고 같이 한번 뛰어보고 싶었고요. 김기동 감독님의 축구를 좀 배워보고 싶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제 박스 안에서 일단 팬분들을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득점할 수 있는 득점력과 그리고 이제 키에 비해서 발도 빠르고 기술적으로도 자신 있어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준비 잘 해가지고 팬분들 앞에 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 서울이 ACL도 나가고 이제 리그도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는 뭐 ACL 본선 진출과 이제 리그 우승을 향해서 같이 큰 보탬이 될 수 있게 제가 일원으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. 국가대표팀 이제 홈경기장이기도 하고 이제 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이제 어릴 때부터 항상 이제 국가대표팀 경기 있으면 오고 경기를 많이 보러 왔던 경기장인데 여기를 이제 홈경기장으로 사용하는 팀에 오게 되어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이 웅장한 경기장에서 많은 팬분들의 함성 소리를 들으면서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수호신 여러분. 빠른 시일 내에 경기장에서 득점과 팬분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공격수가 되어서 나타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